한 개라도 해당하면 여러분들은 충분히 가능하다고 하니까 해당되는지 한번 보세요. 첫째, 열정이 있는 사람. 둘째, 위아래와 잘 어울리는 사람. 셋째, 자긍심이 있는 사람, 자기의 능력과 노력을 믿는 사람, 이렇게 표현해 볼게요. 경험과 지식이 풍부한 사람, 이익 분배에 넉넉한 사람, 칭찬을 잘하는 사람, 자기 일을 성실히 하는 사람. 자, 여러분들도 성공이 절실한 사람이 최고의 좋은 여건을 갖추고 있다고 생각하시고 다음 7개 중 하나라도 해당되시면 꾸준히 한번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마왕님, NPL에서 근저당권 투자 방법 좀 부탁드립니다 라고 하셨는데 내용이 좀 길고 조금 어려워요. 이 짧은 시간에 간단히 듣는 것보다는 뭐 책을 좀 하나 사서 보시던가 NPL 강의를 좀 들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NPL은 그냥 가장 일반적인 건 기존 근저당권자한테 그 근저당을 사오는 겁니다. 근데 그게 사온다고 투자가 되고 돈이 되냐? 그게 아니고 그 NPL, 즉 근저당권을 좀 싸게 사온다면 그 차익을 먹을 수 있다. 이게 이제 일반적인 NPL의 기본 원리인데요. 그렇게 배워서는 NPL 투자하시면 안 되고요. 부동산부터 시작이 돼야 됩니다. 오늘은 주의사항 살짝 말씀드리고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 볼게요. NPL은 말 그대로 근저당권을 사오는 겁니다. 그런데 NPL 하는 회사들이 생각보다 많이 망했어요. 자, 1억짜리 NPL을, 1억짜리 근저당권을 1억에 사올 리는 없으니까 뭐 비싸게는 10%, 뭐 많게는 뭐 반값에도 사올 수 있어요. 그런데 왜 망하냐? 그건 왜 그러냐면 부동산을 몰라서 그럽니다. 자, 부동산이 10억짜리예요. 근저당이 1억이 있어요. 그러면 그 근저당을 특별한 이유가 아니라면 여러분들한테 많이 할인해서 팔라 그러진 않을 거예요. 근데 부동산이 1,000만 원짜리예요. 근데 근저당권이 1억이에요. 그러면 이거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상대를 꼬셔서 이 1억짜리를 팔아야 돼요. 근데 상대가 부동산을 모르고 NPL만 알면, 야, 1억짜리 내가 5천에 할인해 줄게. 채권 최고액 1억인데 5천에 싸게 해줄게. 반값이야. 그럼 그걸 덥석덥석 물어요. 왜? 반값에 사는 거니까. 근데 거기에 진짜 원칙, 근본이 되는 부동산이 5천이 안 가는 거야. 그래서 NPL 하시는 사장님들 저한테 와갖고 하소연하고들 많이 그러시는데, 산 사람도 할인을 많이 해준다고 그 이유 때문에 사는 겁니다. 그런 원칙이 흔들리는 거, 근본이 잘못된 건 우리가 투자하면 안 되고, 몰랐더라면 지금부터 아셔야 돼요. 경매를 왜 합니까? 감정가보다 싸서요? 절대 아니죠. 감정가에서 5번 유찰돼서요? 아니죠. 시세보다 싸야죠. 갭 투자를 왜 합니까? 현찰이 조금 들어가서, 아니면 뭐 현찰이 거의 아예 하나도 안 들어가서? 아니죠. 그 부동산이 가치가 있어야 갭 투자를 하든 그냥 투자를 하는 거죠. 사람들은 원칙이 여기 있는데 자꾸 겉돌아요. 그러니까 NPL에서도 일부만 성공하고 경매했는데 돈 못 벌고, 이런 것들이 간혹 있으면 내가 말 안 하겠는데 허다합니다. 허다해.
오늘은 부동산의 가치, 그게 이걸 알면 뭐 분양으로 사던 매매로 사던 경매로 사던 NPL 작업을 하던 갭 투자를 하던 어떻게든 다 벌어요. 근데 이거 알맹이 쏙 빼놓고 자꾸 잔기술만 배우려고 알려고 하니까 자꾸 망하는 겁니다. 그래서 NPL은 한마디로 표현하면 부동산을 공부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안녕하세요. 한 가지 여쭤봅니다. 저는 현재 공장을 2개 소유하고 있습니다. 지금 공장 투자하기 좋은 시기 같은데 조카에게 권유하고 싶긴 한데 괜한 오지랖 같아서 고민입니다. 이런 고민을 할 거면 권하면 안 되겠죠? 네, 하지 마십시오. 조카분은 안 그러시겠지만 보통 사람들은 잘 되면 자기 탓하고요, 안 되면 삼촌 탓합니다. 잘 되고 안 되는 거는 그 공장이 오르고 떨어짐이 아니고요, 본인의 투자 마인드에 따라 결정되는 거기 때문에 권했다가 조카분은 안 그러시겠지만 대부분은 크게 고마워하지 않고요, 안 되면 큰 탓을 하는 사람이 보통 사람들이기 때문에 저는 보통 사람 기준에서 권하시지 말고 본인 좀 그걸 더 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아는 분이 책을 썼어요. 태양바람님이라고. 좀 읽어보면 37년 투자의 대가가 공개하는 금맥을 거머쥐는 부동산 경매 비기라고 앞면에 써 있고요. 뒷면에는 승산 없는 부동산엔 절대 투자하지 않는다. 한국 최고의 경매꾼 심한보가 말하는 부동산과 사람 그리고 성공 철학, 이렇게 담겨져 있습니다. 이거 한 말씀 읽어드려 볼게요. 16페이지 초반에 있는 내용인데요. 전문 지식, 좋은 머리, 학벌, 인맥 다 필요 없다. 말하고 듣고 걸을 수 있으면 충분하다. 성공이 절실한 사람이 최고 좋은 여건을 갖추고 있다고 생각하자 라는 문구가 있습니다. 30만 부동산 고수들의 대스승 태양바람에 반드시 돈이 되는 부동산 인사이트라고 나왔는데, 대스승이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저도 태양바람님이 스승이죠. 이 문구가 저는 굉장히 공감이 됩니다. 여러분들 뿐만 아니고 누구나 다 성공하고 싶고 부자가 되고 싶어요. 그렇지만 그걸 가지고 노력을 하냐 안 하냐가 결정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부자가 되고 싶은 마음만 있는 게 아니라 그 노력을 하실 분이라고 생각이 돼서 하나만 더 읽어보자면, 자, 성공하는 사람, 그들을 살펴보면 여러 형태의 소질과 기질을 보게 된다. 어디든 성공하는 사람이 있는데 공통점이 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를 읽어드릴 테니까 한 개라도 해당하면 여러분들은 충분히 가능하다고 하니까 해당되는지 한번 보세요. 첫째, 열정이 있는 사람. 둘째, 위아래와 잘 어울리는 사람. 셋째, 자긍심이 있는 사람. 자기의 능력과 노력을 믿는 사람. 이렇게 표현해 볼게요. 경험과 지식이 풍부한 사람. 이익 분배에 넉넉한 사람. 칭찬을 잘하는 사람. 자기 일을 성실히 하는 사람. 자, 여러분들도 성공이 절실한 사람이 최고의 좋은 여건을 갖추고 있다고 생각하시고 다음 7개 중 하나라도 해당되시면 꾸준히 한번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부자가 되고 싶은 마음 플러스 그걸 노력하는 행동만 있으면 누구나 다 경매로 성공할 수 있다고 하시니까, 그 경험담도 나와 있으니까 우리 꾸준히 앞으로 행동으로 옮겨갖고 그 실천으로 한번 진짜로 부자 되는 거 보여주자고요.